제가 십 년 전에 직업 특성상 어쩔 수 없이 아랫니 네 개 라미네이트 했습니다. 그때 당시 칠 년에서 십 년에 한 번씩 교체해야 한다고 했는데 무시했어요. 멀쩡한 치아를 막연히 미용 목적으로 그 당시 이쁘면 장땡이지 해서 했는데 이 시림은 물론이고 지금 위쪽 전체적으로 다 떨어지고 있고 개당 칠팔십만 원 선으로 계속 교체 중입니다. 문제는 해외여행 시 갑자기 주말 앞두고 툭툭 떨어지니 악마 척키 이처럼 흉측합니다. 지금도 알타리 김치 한 입 베어 먹다가 빠져서 내일 응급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에요. 아랫니도 치료 중 임시치아 한 개 햄버거 먹다가 같이 삼켜서 흔적도 없네요. 돈을 떠나서 안 하신 분들 절대 비추해요. 항상 먹을 때마다 신경 쓰이고 어디 여행 가서 빠지거나 깨질까봐 엄청 신경 쓰입니다. 십 년 전 강남 유명한 치과에서 했는데 시술은 잘했어요. 다만 교체 주기는 꼭 정해져 있기에 오백에서 칠백씩 들어갑니다. 안 하신 분들, 예정이신 분들 비추입니다. 차라리 치아 교정으로 하세요. 저 너무너무 후회합니다. 무삭제던 삭제던 안 좋은 시술입니다. 요즘 에스엔에스에 막 무삭제에 붙이고 라미네이트 광고 영상 많이 올라오는 거 보고 많은 분들이 불편하고 안 좋은 점 아시라는 의미로 적어봅니다. 저의 개인적인 불편한 점들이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잘 때 이갈이 하시는 분들은 금가고 깨지는 거 다반사니까 절대 하시면 안 돼요. 일회용 샴푸도 이로 뜯지도 못하고 사과, 생고구마, 생율 등 딱딱한 거, 특히 게장, 족발, 갈비 뭐든 음식 드실 때 조심해야 합니다. 너무 당황스러웠던 건 남친과 해외여행 갔을 때 앞니 정중앙 옆부분이 떨어진 거예요. 웃지도 못하고 영구없다처럼 영구돼서 귀국 후 바로 치과 간 적이 있어서 그 다음부터는 어디 장거리 갈 때 걱정이 앞서요. 미용도 참 중요하지만 생각 없이 제가 오래전 했던 일이 지금 와서 너무 후회됩니다. 광고에서는 쉽고 간단하게 나오는데 본인의 소중한 치아잖아요. 오복 중에 하나인데 섣부른 판단으로 저처럼 평생 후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긴 글 읽어주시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